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학술, 문화, 예술, 체육 주제를 총망라에서 만나고 대화를 나눈 세월이 우리 모두의 역량으로 차곡 쌓여져 왔습니다. 이 일을 함께해 주신 김갑주 회장님을 비롯한 포럼 소통과 교류 가족, 이상찬 회장을 비롯한 포럼 신사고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올해 주제가 부산과 광주의 도시 글로벌화 사례 비교입니다. 수도권 일극 체계를 극복하고 지역이 균형 발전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토론이라 믿습니다. 우리 광주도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대표 도시 광주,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 광주, 에이아이 중심 도시 광주로 나아가는 데 함께 하겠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광주를 온전히 느끼고 즐거운 시간, 귀한 시간 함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호남 민간인 교류협의회 파이팅!